여기서 보는 것처럼 수리는 연예인 예술가가 들어있죠. 또 중년 이후에 가면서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뭐 병이 들거나 아니면은 또 단명할 수 있거나 부부지간에 합이 되지 않아 헤어질 수 있다. 그리고 배우자 자녀운이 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리 아래 여자들로 보자면은 남자 여자 다 부인과 질환, 또 뭐 남성들은 전립선 질환. 이 발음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유명인들의 이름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는 성곡도사입니다. 이름이 좋으면 운명도 바뀝니다. 오늘 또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의 이름을 가지고 재미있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름풀이의 주인공은 이천 년대 초에 수많은 히트곡으로 너무도 유명했었지만 군대 병역 기피 문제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연예계를 떠났다가 최근 몇 년 전부터 래퍼이자 프로듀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 엠씨몽 신동현 씨입니다. 최근 기업인 겸 연예기획사 대표인 차가원 씨와의 불륜설로 인하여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의 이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계속 활동을 하면서도 어떤 이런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의 이름 속에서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씨, 이게 오획인데 이걸 우리가 납신 아니면 온숭이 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우리가 천간지지, 지지에서 나오는 신인데 신씨가 이게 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신이 있습니다. 매울신이라고 하는데 칠획이 해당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씨는 크게 납신하고 이게 매울신 두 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자, 음, 동록동자, 이게 팔획이죠. 이건 물 깊고 넓을 현이라고도 하고 뭐 이슬빛 현, 또 아니면 이것도 빛날 현이라고 합니다. 빛날 현. 그래서 이건 구획. 보통 빛날 현이라 그러면은 우리 불합연이 들어가거든요. 거물현 앞에. 하지만 이것도 빛날현이라고 사용을 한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개를 더해 볼게요. 십삼. 팔하고 구 더하니 십칠. 십칠과 오를 더하니까 이십이가 나왔습니다. 오행도 바로 달아보겠습니다. 오, 육은 토에 해당이 되죠. 삼, 사는 화, 칠, 팔은 금. 그래서 보면은, 어, 화생토, 여기에 화극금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 이 신동영이라는 이름은 작명가가 지었는지 아니면 비전문가가 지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명할 때는 십삼과 십칠 수리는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총수리에 해당되는 이십이 수리는 절대로 사용을 하면은 되지 않습니다. 사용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 그리고 여기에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화생토는 상생관계지만 화극금은 불로 셀 녹이는 형국으로 상극관계에 해당이 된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보면 이십이 수리와 화극금 상극관계이기 때문에 작명가가 짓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수리에 대한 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수리인데요. 지목격이라고 합니다. 이치에 밝고 지혜로우며 오랫동안 스스로 밝은 형상이다. 말을 잘하고 남을 감화시키는 능력이 있으며 두뇌가 명석하고 임기응변에도 뛰어나 지략가로서의 자질이 있다. 출세하여 이름을 날린다. 명철한 두뇌가 있어 사고력이 깊으며 이지적이다. 처세에 능하며 학문과 예술 중 어느 분야로 진출하여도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스포츠 스타, 연예인, 예술가 등 손재주나 글재주를 가진 사람, 코치나 선생님처럼 남을 훈련시키고 조련하는 소질을 가진 분야에서 더욱 두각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수리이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천복이 따르는 매우 우수한 수리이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십삼 수리는 연예인 예술가가 들어있죠. 또 사람을 조련시키거나 뭐 이런 훈련시키는 데에도 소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런 래퍼라든지 프로듀서 같은 걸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이 십삼 수리에서 찾아볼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수리 자주 나오는데요. 용진격이라고 말합니다. 용감하게 전진하고 굳세게 펼쳐가는 수리이며 스스로 분발하고 창달하는 형상이다. 큰 뜻을 품고 대업을 성취할 수 있는 좋은 수리이다. 또한 지혜가 출중하니 남보다 앞서가는 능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십칠 수리는 좋은 수리에 해당이 되지만 반면에 자존심이 강하여 때로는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고집이 세다 보면 남의 것을 수용할 수 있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자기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경우에 치중하다 보면은 좋은 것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좀 약간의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이십이 수리 좋은 수리가 아니다 했죠. 중절격이라 해서 외모가 준수하고 재주도 우수하며 지략도 있으나 타고난 재능과 노력에 비하여 그 결과는 허무하다. 병약하고 꺾어지는 운이며 가을에 초목이 서리를 만난 형상이다. 재주가 비상하나 중도에서 좌절해 버린다. 고독, 예수, 변리, 조난, 불구, 육친무덕, 부부가 생사이별할 수가 있고 단명까지 될 수가 있는 수리이다. 이십이 수리는요, 맨 처음에는 시작이 무지 좋습니다. 모든 것이 의기양양하고 시작은 좋지만 꼭 나중에 용두사미의 일을 겪을 수 있다. 그래서 잘 되다가 나중에 꼭 음, 후반부로 가면서 또 중년 이후에 가면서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뭐 병이 들거나 아니면은 또 단명할 수 있거나 부부지간에 합이 되지 않아 헤어질 수 있다. 그리고 배우자 자녀운이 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행에 대한 거 잠깐 더 말씀드리면 하극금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가운데가 불이 있고 아래쪽에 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불로 쇠를 녹인다는 형국이라 했죠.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아래쪽을 치다 보니 허리 아래, 여자들로 보자면은 남자 여자 다 부인과 질환, 또 뭐 남성들은 전립선 질환, 허리 부위의 수술, 다리, 무릎 등의 문제가 있다. 아니면 사고가 나도 이쪽이 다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는 삼 회 이상 수술을 크게 한다든지 뭐 크게 사기를 당한다든지 이렇게 발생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심동현이라고 우리 엠씨몽 씨 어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신동현이라는 이름은 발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성곡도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발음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동현이라는 이름이 자주 나오는데요. 이 발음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작명가가 짓지 않다 보니까 건물 짓는 사람이 건물 짓지 않았다는 소리죠. 건축법에 어긋나다 보니 이런 이십이 수리가 발생된 거였고요.
그나마 이분은 십삼, 십칠이라는 이런 게 자리 잡고 있고 발음이 괜찮았기 때문에 계속 꾸준하게 어떤 일을 벌려가고 있고 뭐 유명, 유명세를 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만일에 활동을, 연예계 활동을 맨 처음부터 할 때부터 이 한자가 아닌 다른 한자를 썼더라면, 또 특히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이 뒤에 나오는 현자 이 구획이죠. 오팔 말고 다른 걸로 구성이 됐더라면 훨씬 더 좋은 인생을, 지금도 뭐 논란이 되지 않고, 우리가 구설수라 그러죠. 구설수에도 오르, 오르지 않고 좀 더 평탄하게 삶을 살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분 또한도 발음에는 하자가 없기 때문에 발음보다는 한자를 좀 다른 걸로 변경해서 개명을 해주는 것이 앞으로의 삶에도, 삶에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분이 보니까 칠십구 년생인가 뭐 팔십 년생 정도 되니까 아직 오십이 안 먹었단 말이에요. 최소한 앞으로 삼, 사십 년 이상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런 어떤 구조적인 것을 바꿔주는 것은 천지 차이의 어떤 그런 부분이 발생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동현 씨 최근에 또 논란이 되고 있는데, 잊어먹을만 하면 나왔는데 좋은 걸로 논란이 된 게 아니고 좋지 않은 걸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분들의 어, 이름과 신동현 씨와 같은 이름이 해당된다면은 본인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해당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니까 필히 어, 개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논란이 많았던, 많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신동현 엠씨몽에 대한 이름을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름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곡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